안녕하세요, 박두영입니다. 네, 현재는요 배틀필드 네, 이퀄라이저는 제가 또 커스텀하게 어, 준 상태로 약간 고역대 튜닝과 저역대 어, 약간 올려서 이게 V라인 형태로 지금 올려놨죠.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상태에서는 지금 돌비, 돌비 서라운드를 지금 켜놨습니다. 이 녀석이 편한 게 이유가 또 뭐냐면 돌비 서라운드를 언제나 껐다 켰다 할 수 있다는 거죠. 돌비 서라운드를 켜게되면 일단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전면으로 많이 들어왔던 소리들을 조금은 이제 저 멀리서 들리게끔, 아우, 그러니까 전면으로 꽉 차게 들렸던 소리들을 뭔가 이제 약간 이제 스피커, 스피커 사운드 듣듯이 이렇게 좀 거리를 둔다는 거죠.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사플에 대해서는 약간 좀 떨어지겠지만 퍼포먼스적인 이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히 그런 쪽으로 지향을 하게끔 해주는 게 서라운드 기능입니다. 영화 볼 때가 참 좋을 것으로 예상하는 사운드고요. 배틀필드는 뭐 사플을 그렇게 뭐 중요시하는 게임은 아니기 때문에 네, 액션 씬이 많죠. 네, 보시면 지금 서라운드를 켜놨죠. 서라운드를 켜게되면 어, 앞서 말한 것처럼 어, 이제 약간 스피커처럼 듣는 이제 소리기 때문에 사플보다는 어, 이제 퍼포먼스적인 위주 소리의 양이 좀 많이 올라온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Oh yeah. 좋았어. 굉장히 스피드한 게임이나 어, 레이싱 게임 뭐 이런 데 쓰는 거예요. 한마디로 돌비 사운드는. 아, 예. 영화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렇게 좀 그 이제 좀 전쟁터에 이제 좀 뭔가 강한 사운드를 좀 이게 퍼포먼스적으로 듣기 위해서는 돌비를 쓰면 좋겠죠. 사플을 한다. 그럼 돌비를 끄시면 됩니다. 와, 와, 와. 퍼포먼스 위주로 좀 위한다. 뭐 이퀄라이저는 당연히 저역대를 좀 더 많이 준 상태에서 이제 W 성향으로 줘요. W 성향. 그러니까 고역대, 중역대, 저역대까지 모두 주면서 이퀄라이저를 줘야 됩니다. 거기다가 서라운드를 켜야겠죠. 좋았어. 어, 결과적으로 이제 보면 배틀필드나 어 이제 뭐 배틀필드나 뭐 암드 어설트, 그리고 또 기타 에프피에스, 파워적인 에프피에스 게임을 갖는 게임에서는 어 이제 돌비 서라운드와 그리고 저역대 어 튜닝을 해서 약간 V자 형태로 해서 이퀄라이저를 준 상태에서 플레이하시면 되고, 사플을 위한다. 그러면 돌비를 끄시고 플랫한 사운드에서 이퀄라이저를 약간 저역대를 준 상태에서 플레이하시면 된다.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